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수제 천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준비, 이거 되게 간단하고 제출처인데 보시면 쭉쭉 잘 늘어나고 잘 찢어지고 잘 뭉쳐지고 손에도 잘 안 묻고 냄새는 좋은 그런 클레이를, 아니, 예, 클레이래. 수제 천점을, 예, 수제 천점을 만들 거예요. 이게 먼저 만들었던 거고, 이거 진짜 제출처고 우연스럽게 만들게 됐어요. 꼭 네, 시작해볼게요. 일단 시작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저 준비물은 되게 간단해요. 딱 3개, 누구나 집에 가정에 하나쯤은 있는 것들이에요. 아, 남은 하나는 빼고, 딱 하나만 빼고. 일단은 클레이. 이거는 아이클레이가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솜사탕 클레이예요. 솜사탕 클레이. <clears throat> 그리고 로션. 저는 로션을 여기다가 따로 떠놨어요. 로션이 제게 아니라 엄마 거라. 그리고 잠시만요. 짠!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물이 필요해요. 물은 클레이 양에 따라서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지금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아요. 다른 통에 담을 거예요. 어떻게 네, 이 푸딩통에다가 담았어요. 물 너무 많이 담은 듯. 좀 버리고. 네, 좀 버렸어요. 지금 물 이 정도 있어요. 보이시죠?
되게 조금 있고요. 이 클레이를 퐁당. 잠시만요. 이 카메라 조정 좀 하고 올게요. 카메라 조정하고 왔어요. 이제 물에 녹이기 시작하겠습니다. 짠. 뾰로롱. 짜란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, 네, 완전 젖을 정도 말고 물이 살짝 흡수된 정도. 네, 물에 적셨고요. 이렇게 됐어요. 이제 좀 물러졌죠? 이제 좀 물러진 느낌입니다. 더 물러졌어요. 잘 늘어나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쭉쭉쭉 펴주세요. 생크림 좀 더니까 많이 부드러워야겠죠? 생크림 좀 더니까 좀 부드러워야겠죠? 이렇게 쫙 그렇고, 그 다음에 요 미니어처 접시에 <laughs> 담긴 이 친구를 이렇게 퐁당, 이렇게 퐁당 넣어주세요. 퐁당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섞어주세요. 네, 바닥에 로션 묻은 거 있으면 잘 닦아주시면서 해주시고, 네, 생크림 점토를 좀 감쌌 했는데 확실히 일반 점토와 차이가 나요. 그러면 잘 늘어나고 일반 점토와 일반 점토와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만요. 딱 만져보는 것만으로도 차이가 확연한데, 차이가 진짜 확연해요. 근데 이게 일반 점토입니다. 늘어난 것도 금방 끊기고 그럴 때 탱 소리가 나서 왠지 듣기 싫죠. 그리고 동글동글 하는데 찌글찌글하죠. 이거는 수제 천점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이게 수제 천점 보시면은 잘 쭉쭉쭉쭉쭉 잘 늘어나고 잘 찢어지고 찢어도 되게 자연스럽게 찢어지는 그런 아이고, 그래서 손에도 묻지 않고 보송보송 주렁, 일반 점토도 손에 안 묻는다. 어쨌든 수제 천점이 더 가지고 놀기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거 풍선이 부러질지는 모르는데 네. 빨대 좀 갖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풍선이래. 이 아이를 이렇게 대고 두구두구둥 아마 안 부러질걸요?
으악, 안 부러집니다. 대신 모양은 찍히네요. 네, 사실 이 빨대 뾰족한 부분은 제가 그간 밥알 표현제로 썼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꾹꾹꾹꾹꾹꾹꾹 보세요. 짠! 예쁘죠? 어쨌든 이것으로 수제천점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만들어서 올리실 거면은 제발 출처 밝혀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